안녕하세요. 수육을 참 좋아하지만 냄비에다가 수육을 끓이고 나면 냄새도 많이 나고 기름도 많이 나와서 설거지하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밥솥으로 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길래 한번 따라해 보았습니다. 양파 깔고 파 깔고 월계수잎, 그 다음에 고기 일 킬로그램 넣고요. 된장만 두 숟가락 넣었습니다. 잡곡밥 버전으로 삼십 분 정도 눌렀는데 그 후에 보니까 아니 이게 뭡니까? 전혀 익지 않았습니다. 원래 제가 하던 방식대로 물을 부어주었습니다. 고기가 물에 잠기게 해주시고요. 후춧가루를 듬뿍 뿌려서 이번엔 성공할 수 있겠죠? 만능 찜 모드로 삼십 분 이상 사십 분 정도 돌렸습니다. 아, 너무 뜨거웠어요. 반드시 장갑을 끼셔야 합니다. 맛을 보니 정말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. 예전에 만들어 놓은 무말랭이와 함께 먹어보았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. 밥솥으로 밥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수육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